우리가 어떻게 살 건가? 사실 결국 죽음을 얘기한다는 건 뭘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 대척점에 있는 삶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를 얘기하는 거죠. 내 마지막을 누가 결정해야 돼요? 내 아내? 아니야. 내 딸? 아니요. 내 아들? 아니, 내가 결정해야죠. 그쵸? 저는 뭐 법의학을 전공했고 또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 매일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날 부검을 하는 법의학자입니다. 근데 여러분, 영어로 부검이 autopsy라고 불러요. 이게 어원이 autos 플러스 opsis입니다. 그리스어죠. 근데 opsis는 optic이라고 해서 보다란 뜻이에요. autos는 저 아래 푸시케, 푸시케라고 숨, 호흡이라는 의성어인데 숨과 호흡이 빠진 내 자신을 autos라고 해요. 그 뜻이 숨이 빠진 나, 호흡이 빠진 나, 혼이 빠진 나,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혼이 빠진 언젠가의 나를 지금 미리 보는 그런 작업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은 끔찍한 시신 보면 뭐 두렵거나 무섭지 않냐 그러는데, 저는 오히려 지난 20몇 년 동안 수천 명을 보면서 죽음이란 무엇인가부터 시작해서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나, 또 인생이란 무엇일까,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저를 성숙하게 하는 그런 어떤 길잡이가 되지 않았나, 두렵다기보다는. 그래서 원래 사람은 나이를 먹어가면서 성숙하잖아요. 또 직업을 가짐으로써 그 직업을 배움으로써 또 성숙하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돌아가신 분들을 보고 그분들의 유가족을 만나고 또 그분들의 어떤 삶을 조금이라도 엿보면서 제 삶이 좀 성숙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무섭거나 외롭다고 두렵다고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 그럼 뭘 하냐, 저는 이제 검시라는 걸 합니다. 검시는 돌아가신 분이 누구신지, 또 왜 죽었는지, 또 어떻게 돌아가셨는지를 살펴보게 돼요. 사실 늘 죽음과 함께 좀 익숙한 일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여러분께 조금 말씀드릴 사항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우리나라 인구가 몇 명이죠? 맞습니다. 5170만 명 정도 되거든요. 1년에 몇 명 정도 사망하느냐? 한 30만 명 초반이 사망해야 돼요, 원래. 근데 여러분 이 그래프를 보시면 어때요? 아니 80년대, 90년대, 2000년대 초반, 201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한 5, 6만이 사망했어요. 20만 명대가. 근데 지금 몇 만? 몇 명? 30만 명이 넘게 됐어요, 이제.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30만 명이 사망한 시대의 의료 어떻게 생각하세요? 만족하세요? 나쁘지 않죠, 우리나라 의료. 뭐 서울대학교 병원 예약됩니다. 좀 오래 기다려서 그렇지.
근데 20년쯤 뒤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는 노인들이 매해 100만 명, 100만 명, 100만, 매해 노인이 늘어나요. 그러면 20년쯤 뒤에는 어떨까요? 의료의 이용이 사실상 지금과 같기는 불가능해요. 그리고 지금 태어난 애들이 20년쯤 뒤에, 30년쯤 뒤에 건강보험료를 내야 되는데 그 친구들이 몇 명이에요? 20만 명대. 근데 노인은 매년 100만 명씩 늘어나요. 그러면 지금 건강보험으로 될 거냐? 실질적으로는 좀 어렵다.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냐? 라는 생각은 분명히 들 겁니다. 지금은 뭐 암치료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변에서 보셨으면 알겠지만 암치료 되게 싸요 지금. 1970년대 암치료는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위암 수술 받으려면 화곡동 집값의 반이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제 이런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르네상스가 언제까지 갈 거냐? 사실상 어렵다. 왜냐하면 지금 태어나는 애들이 20만 명대. 왜냐하면 100만 명씩 노인이 돼도 매년 100만 명씩 태어나면 문제가 없어요. 걔네들이 돈을 내줄 거니까. 왜냐하면 계속 굴러가는 거니까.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는 거가 좀 문제가 심각하죠. 사실 정부가 만약에 인기가 없더라도 좀 용감하면 감기는 자기 돈으로 치료받으십시오 이렇게 하면 참 좋은데, 위험한 얘기지만 아마 국민들이 너무 싫어할 거예요. 지금 누리고 있는 걸 포기하기가 어려우니까 좀 안타까운 어려운 일이죠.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뭘로 사망하느냐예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사망원 1위는 암이고요. 그럼 암 중에서는 1위가 뭘까요? 폐암입니다. 사망률로 따지면 폐암, 2등은 간암, 대장암, 췌장암, 위암 이런 순서예요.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왜 폐암이 1등이냐? 폐암이 원래 사망자가 어땠어요? 굉장히 적다 쭉 올라갔죠. 왜 이럴까요? 옛날에는 담배 피는 분들이 다른 질환으로 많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요즘 담배 피는 분들이 어때요? 건강하게 오랫동안 담배 피세요. 삼겹살 굽다가 약간 탄 거 있으면 막 잘라냅니다. 아예 안 걸려. 그 다음에 이거 드신다고 나와서 담배 펴요. 그다음에 오늘은 하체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한 다음에 나와서 담배 펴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 그래프를 보면 생각할 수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일단 1위인 폐암과 4위인 췌장암 사망률이에요. 무시무시하죠. 요거를 일으키는 원인 1위가 뭐예요? 둘 다 똑같습니다. 흡연이에요. 그러니까 금연은 우리 삶에 있어서 뭐라고 그럴까요? 삶의 전략이에요. 많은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면 아, 담배 피다 짧고 굵게 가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요즘에는 빨리 못 가요. 그래서 그런 말씀하신 분들은 실제로 아프게 되면 또 오래 살고 싶어 하세요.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라고 이렇게 걷는 분이 있어요. 이건 40년 이상 담배 피신 분들인데 암은 안 걸릴지 몰라도 이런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꼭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담배를 끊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불만 있게 얘기하세요. 왜 암이 우리나라 사람 많이 걸리느냐? 왜 그럴까요?
오래 살아서 그래요. 나이가 들수록 암은 걸릴 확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기대수명이 83세가 좀 넘는데요. 기대수명까지 암에 걸릴 퍼센트는 몇 퍼센트? 걸린 사람의 퍼센트는 83세까지 39%. 보건복지부 발표에 의하면 39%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암에 어쩌면 취약한 인생을 갖고 태어났어요. 중요한 건 그래서 뭐예요? 조기 발견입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망원인 1위라는 건 결국은 뭐다? 우리가 오래 산다는 이유예요. 방증이에요. 그래서 지금 기대수명이 어떻게 돼 있냐? 저희 업계에서 란셋이라고 꽤 유명한 저널에 나와 있는 걸 보면 여성, 남성의 기대수명 35개국의 선진국을 비교했는데 1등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둘 다 맨 위에 있는 나라가 어느 나라예요? 사우스 코리아. 그래서 2030년대 기대수명은 여성은 몇 살? 90세가 넘습니다. 남성은 80세 후반이에요. 100세 시대라는데 왜 그러나요? 그건 사실 거짓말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100세까지 사시고 모든 분이 100세까지 사는 건 아니고 평균적으로 봤을 때 90세가 넘은 건 확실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90세가 훌쩍 넘어 사실 건 확실하고 남성분도 거의 90세 가까이 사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대비해 둘 필요는 있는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야, 그래도 죽음이 무서운데 죽음을 극복하려는 인간의 노력은 없느냐 물어보시면 되게 여러 가지 논문이 있는데 오늘 시간 관계상 하나만 준비했어요. 어떤 거냐? 여러분 혹시 일론 머스크라고 아세요? 여기 일론 머스크가 의학 논문을 발표한 적이 있어요. 이 논문은 뭐냐? 이게 눈썹처럼 생겼죠. 근데 이게 눈썹이 아니라 감지기고 이 감지기를 생쥐의 뇌에 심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전기 신호를 파악하는 거예요. 20년도에는 어디에 심었냐? 돼지 뇌에 심었어요. 그래서 이 돼지 뇌에서 뇌의 Reading Brain Activity, 뇌의 신호를 읽은 거예요. 2021년도에 혹시 어디다 심었는지 기억나세요? 원숭이 뇌에 심었어요. 그래서 원숭이가 벽돌 깨기 게임 같은 거를 조이스틱으로 막 깼는데 조이스틱 선이 끊겨져 있었어요. 그냥 자기 머릿속에서 움직인 거예요. 2022년도에 어디에 심으려고 그랬어요? 인간 뇌에 심으려고 그랬는데 윤리위원회를 통과하지 못했는데 2023년 8월에 윤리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아까 제가 잘 안 보여드렸는데 충격받으실까봐 우리나라 여자 사망원인 5위가 뭐예요? 치매, 그리고 또 무서운 병 뭐 있어요? 뇌병 중에 파킨슨병, 그리고 사지마비, 이 세 가지를 극복하겠다면서 도전장을 내겠다. 그래서 작년 말에 누구한테 심었어요? 사지마비 환자한테 심었습니다. 실제. 올해 치매 환자한테 심을 예정이에요. 일론 머스크가 왜 이 연구를 하느냐? 물론 치매 극복 이런 것도 중요한데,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몇 년생이신지 아세요? 71년 돼지띠예요. 그리고 머리를 심었어요. 그리고 돈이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 뭘 하고 싶겠어요?
영원히 살고 싶겠죠. 그러면 영원히 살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내 기억을 컴퓨터로 옮기는 거예요. Synchronization, 동기화라고 그러죠. 오늘 여러분 제 강의 들으면 내일 뭐라고 했지? 잊어버릴 수 있잖아요. 근데 컴퓨터랑 실시간으로 저장을 해놓으면 어때요? 그대로 고스란히 갖고 있는 거야. 그러다 내가 죽으면 컴퓨터에는 내가 남아있는 거야. Mind uploading한. 사피엔스 책을 보면 맨 마지막 장에 제목이 뭔지 기억나세요? 호모 사피엔스의 절멸이에요. 우리 호모 사피엔스는 멸망할 거예요. 언젠간. 뭘로? 핵전쟁으로? 기후변화로? 아니에요. 뭘로 멸망할까요? 아마 다른 존재가 될 거예요. Transhuman이라고 해서 여러분 저기 멀리 있는 우주에 나가려면 우리가 다른 몸으로 가야 돼요. 이 몸으로는 못 가요. 정신을 옮기고 이걸로 기계인간처럼 몸을 바꿀 거예요. 그게 바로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실험의 큰 그거예요. 그래서 이건 될 거냐? 됩니다. 언젠간 됩니다. 우리 다른 존재가 될 거야. 언젠가는 우리의 후손들은 이거를 선택할 날이 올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끝이 있어요. 이제 곧 몇 명이 사망하는 시대가 와요? 60만 명. 노인이 매년 50년부터 1980년 초반까지 100만 명씩 태어났어요. 이들은 계속 똑깍똑깍 똑깍 나이를 먹어가요. 100만 명씩 100만 명씩 늘어나요. 그럼 뭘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답이 없어요. 진짜로 답이 없어요. 근데 딱 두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일단 안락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알고 계시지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연명의료 중지인데요. 이건 안락사가 아니에요. 왜 생겼냐면 예전에 2008년도에 김할머니란 분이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했는데 검사 받으러. 근데 검사를 받다가 그만 혈관이 터지는 바람에 식물인간처럼 누워있게 됐어요. 근데 김할머니 사연이 있었는데 할아버지를 남편을 그 똑같은 걸로 뇌졸중으로 막 병간호를 오랫동안 하셨던 거예요. 똥오줌 받고 막. 근데 남편이 죽으면서 김할머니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얘들아, 엄마가 아빠처럼 되면 절대 살리지 말고 엄마 편안하게 죽게. 아, 어머니 무슨 그런 얘기 100살까지 건강하게 사실 거예요 그랬는데 아이러니컬하게 그렇게 된 거야. 얄궂죠? 그래서 어떻게 됐냐? 자식들은 호흡기를 떼달라고 그랬어요. 근데 세브란스 병원 떼줬을까 안 떼줬을까? 안 떼줬죠. 그래서 소송을 제기하고 2009년 6월에 대법원에서 돌이킬 수 없는 단계에서의 무의미한 연명치료는 인간의 존엄성을 해친다. 그러니 호흡기 떼라. 그렇게 판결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일일이 재판에 올 수 없으니까 가이드라인을 의사협회에서 만들고 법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천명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대한의사협회는 유성호 교수를 필두로, 제가 유성호입니다. 유성호 교수를 필두로, 저는 그때 이제 가방 멋졌는데 조수, 이 법을 만들어서 2018년 2월부터 시행된 법이 무슨 법이에요? 연명의료 중지에 관한 법률 및 호스피스법, 소위 웰다잉법이에요. 결론적으로는 이 이야기가 우리 모두 100만 명씩 제일 많은 인구가 시간이 갈수록 100만 명씩 노인이 돼가고 있어요. 그리고 의료 infrastructure는 어때요? 감당이 어려울 거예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반드시 조만간 이슈가 될 겁니다. 근데 이러고 제가 오늘 강의를 끝내면 여러분 우울한 마음으로 잠깐만 100만 명씩 늘어나고 우리는 1등이 1위가 암, 심장질환, 폐렴, 뇌혈관 질환인데 뭘 해도 이렇게 죽고 어우 되게 우울하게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방법은 없느냐? 100만 명의 시대, 노인 100만 명씩 매년 늘어나는 시대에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꿈꾸는 엔딩 퀄리티가 뭐예요? 남성분은 아마 92세쯤, 93세쯤에 일단은 뭐예요? 아내가 살아있어야 돼요. 두 번째, 걸어 다녀야 돼요. 뭐 타고 다니면 안 돼요. 세 번째 뭐예요? 돈이 좀 있어야 돼요. 증손녀한테 3만 원, 5만 원쯤 귀엽다 이렇게 또 이렇게 줘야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일주일만 아픈 거예요. 네. 딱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 일주일만 아프다가 아내가 여보 빨리 병원 가 내일이. 그래, 알았어 알았어 한 다음에 화이트 와인 한 잔 마시고 잤는데 그러나 평온한 얼굴로 발견되는 거 괜찮죠? 여성분들은 어때요? 97세쯤 남편 떠난 지 4년 오히려 좋아. 할머니랑 재밌게 지내다고 큰딸도 자주 방문해, 아니면 큰아들이 자주 방문해. 일주일만 딱 아픈 거야. 깔끔하게. 그거 괜찮죠? 토요일 일요일 날 아침에 텔레비전 틀어보세요. 의사들 나오죠. 꼭 거기까지 가운 입고 오죠. 가운 입고 와서 어때요? 화면 똑바로 안 봅니다. 바로 옆에 봅니다. 그리고 막 그 벌써 철지난 15년 전 막 논문을 얘기하면서 막 글루타티온 막 이거 먹으면 40%가 좋아지고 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옆 채널 딱 틀면 뭐 누가 나와요? 홈쇼핑, 뭐 지중해 선물 막 이러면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뭐 정말로 그러니까 증거로 좋다라고 알려진 것만 말씀드리면, 첫 번째, 담배 끊기 일단 이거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루에 8시간씩 앉아있는 무슨 란셋 저널인데 그러면 morbidity mortality가 50% 이상 상승됩니다. 병에 걸릴 확률, 죽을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야. 운동을 얼마나 해야 돼요? 하루에 1시간씩 중강도 운동. 보건복지부는 일주일에 3.5시간이라는데요. 최소한. 여러분도 하루에 1시간씩 중강도 운동이 뭔데요? 옆 사람이랑 약간 얘기하기 어려운 정도의 운동을 하루에 1시간씩 하고, 세 번째, 건강한 식습관. 밤에 치킨 같은 거 안 드시죠? 월드컵 진출했을 때. 그리고 식사에 적당한 탄단지를 잘 섞어서. 네 번째, 적정 체중 유지. 내가 중강도 이상의 운동을 할 때 무릎이 아프지 않은 정도. 근데 이제 표준 체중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되 무릎이 아프지 않은 체중을 찾아서. 그 다음에 스트레스 관리. 여러분한테 명상이나 이런 거 얘기하면 다들, 특히 남자분들 명상 막 이렇게 얘기하세요. 뭐라도 좋습니다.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조금 마음을 편안하게 갖출 수 있는 거를 꼭 준비해서, 이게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그냥 뇌피셜이 아니에요. 기대 수명을 늘리는 방법이에요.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야. 의사를 자주 만나는 거야. 여기서 말하는 의사는 좋은 의사입니다. 내가 혈압이 높다? 양파 좀 먹을까요? 그러지 마시고 의사를 만나세요. 일단. 살을 빼면 물론 나아지는데 살을 못 빼시니까 지금 당장. 그러니까 일단 약을 드시던지 lifestyle modification을 의사한테 들어라. 이런 말씀 듣고 싶고요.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살 건가? 사실 결국 죽음을 얘기한다는 건 뭘 얘기하고 싶은 거야? 그 대척점에 있는 삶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포지셔닝을 할 건가? 무슨 말인가? 내가 어떤 사람으로 남을 건가? 물론 잊혀지는 것도 괜찮습니다. 잊혀지는 것도 원할 수 있어요. 나의 죽음을 내가 결정하는 거야. 여러분이 건강하고 따뜻한 저녁 식사를 할 때 그때 여러분들이 스스럼 없이 아빠는 엄마는 이렇게 살고 싶고 이렇게 엔딩을 마치고 싶고 또 좋은 사람으로서 살고 싶다. 그러니 공부 열심히 해. <laughs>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럼 없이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내 마지막을 누가 결정해야 돼요? 내 아내? 아니야. 내 딸? 아니요. 내 아들? 아니, 내가 결정해야죠. 그쵸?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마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줄 그런 입장이 될 때가 많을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절대 조언하지 마세요. 그게 제일 중요한 조언인데, 그래서 제가 꼭 해야 되는 자리라면 딱 하나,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꼭 얘기해 주세요. 무슨 말이냐? 많은 분들이 뒤를 돌아보세요. 어렸을 때 우리 엄마가 때려서, 내가 대학 때 이과를 안 가서 등등으로 끊임없이 내가 이 아파트를 안 사서 뭐 이런 길로 끊임없이 뒤돌아보면서, 사실 인생의 오르막길인데 비틀비틀 고갯길인데 계속 뒤를 돌아봐요. 뒤를 돌아보면 어떻게 돼요? 넘어져요. 넘어지면 어떻게 돼요? 누굴 만나요? 의사 유성호를 만나게 돼요. 의사로서는 유성호를 만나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뒤를 돌아보지 말고 그냥 그대로 흘려보내고 그냥 뚜벅뚜벅 주변 사람들과 함께 걷자 라는 정도의 조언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